안녕하세요. 현쌤의 어른학교 현쌤입니다. 네, 지난 영상까지 신도림역 주변 준공업지역 아파트 임장기를 같이 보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신도림역 근처 대장 아파트인 e편한세상 4차와 서울시 리모델링 사업 대상으로 선정된 신도림 우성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신도림 e편한세상 4차는 2003년에 지어진 853세대짜리 아파트입니다. 용적률이 249%로 다소 높은 편이지만 역세권인 점을 고려하면 괜찮은 편인 것 같습니다. 2003년도에 지은 아파트들이 대체로 서비스 면적을 넉넉히 한 곳이 많은 편이어서 내부는 넓고 잘 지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34평형대가 매매가 13억 정도의 전세가 7억 정도 합니다. 단지 안내도만 보아도 동 배치를 잘해서 반듯하게 잘 지어진 것을 알 수 있고요. 특이한 점이 있는데 아파트 단지 내에 차가 다니지 않습니다. 차량은 바로 지하주차장으로 연결되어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게다가 초중고를 일대에 다 끼고 있어서 입지도 좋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대림이 아파트를 고급스럽게 참 잘 짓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서울시 리모델링 사업으로 선정된 우성 1, 3차 아파트입니다. e편한세상 4차 뒤에 바로 붙어 있는데요. 92년도에 지어진 아파트이고 27평형이 매매가 8억에 전세가 4억 정도 합니다. 현재 우성아파트는 조합 창립 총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필요 주민 동의율을 만족시키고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단계라고 합니다. 특히 우성은 서울시 시범 리모델링 사업에 선정된 아파트로 향후 어떻게 변할지 기대가 많이 되는 아파트입니다. 마지막으로 동아아파트를 둘러보겠습니다. e편한세상 4차와 더불어 신도림에서 괜찮은 아파트에 속한다는 현지 반응을 많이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2000년도에 지어진 아파트이고 24평형이 매매가 9억에 전세가 5억 정도 합니다. 용적률은 400%대라 꽤 높은 편에 속합니다. 동아 2차 아파트는 동별로 복도식 아파트와 개별식이 혼재되어 있는데요. 단지 바로 뒤편에는 새로 건물을 건설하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동아 아파트의 입지는 충분히 훌륭해 보였으나 지금 당장 거주의 관점에서 정말 편리한 입지인가를 생각했을 때는 조금 아쉬운 느낌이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e편한세상 4차와의 매매 가격 차이가 바로 거기서 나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성아파트가 리모델링이 성공적으로 되었을 때 정도의 시기가 되면 인접한 e편한세상 4차는 대장아파트답게 15억까지도 넘어볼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그렇게 되면 철도 건너의 태영 데시앙은 여전히 신혼부부 실거주로 참 좋겠지만 타이밍을 봐서 이제 철도 위쪽으로 넘어오는 것도 생각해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자, 신도림 동아아파트를 마지막으로 신도림역 주변 준공업지역 아파트 임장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신도림역 부근 아파트들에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꼭 직접 임장을 가셔서 분위기를 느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도 궁금하신 점이나 앞으로 이런 내용을 다뤄주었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어른학교 카톡방에 들어와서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소는 이렇게 되고요. 입장 비밀번호는 첫 영상 업로드 날짜인 190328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